자, 공명, 넌 할 수 있어.
시작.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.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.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로 힘든 일 신나게 할 수 있는 오늘 빼어도
<laughs>
꿈을 꾸고
꿈을 꾸고
끄고
마음이 자라네
따뜻한 맞아 할 수 있어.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. 점프! 할 수 있어.
소중한 꿈을
이룰 거래요. 할 수 있어.
안녕.
안녕.
우와, 잘했습니다. 다음, 이주아. 주아는 무슨 노래?
잠시만요.
네.